나와라 자시안! 오늘은 어떻게든 녹슨검을 입에 물려서 거망폼으로 만들어줘야겠군. 사하! 포켓몬 체육관의 관장이자 세계 제일의 갑부 사이라고 합니다. 음, 요즘 들어 아주 멋있는 거를 많이 하는 것 같아. 헤헤이, 오늘은 뭐하지? 아참, 그러고 보니 미션이 들어왔었지? 여러분들 미션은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창에 저에게 주고 싶은 미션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십일 회차 미션 지령서, 오랜만에 가티브와 모험하기! 그리고 가티브는 고미라는 썰이 돌고 있습니다. 들키지 않게 그 진실을 밝혀주세요. 뭐? 고미가 가티브라고? 아니야, 무슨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러고 보니까 지난번에 무인도 컨텐츠 찍을 때 고미의 닉네임이 가티브였어. 그때 계정을 빌려줬다고는 하지만 그게 거짓말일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창에다가 아니 사이님, 고미님이 가티브 아니에요? 뭐 이런 식으로 댓글을 많이 봤거든요. 좋아, 그러면은 오박사님의 연구소로 가서 가티브를 먼저 만나야겠군. 좋아, 거의 다 왔군. 도착! 어? 가티브! 가티브도 나를 기다렸구만. 오랜만이라고 가티브.
오랜만. 근데 너 옷이 왜 그래?
지난번에 보상으로 나는 세계 제일의 부자가 됐다고? 뭘 그렇게 봐?
부자면 나 돈 좀 빌려줘.
아니 오랜만에 만나서 무슨 돈을 빌려달래.
나 볼이 없어.
에? 몬스터볼이 없다고? 아니 몬스터볼이라면은 박사님한테 부탁하면 되잖아.
박사님이 천배로 갚으래.
아, 천배로 갚을 순 없지. 어 맞아 맞아. 지난번에도 나도 엄청 많이 뜯길 뻔했어. 오케이, 뭐 사정이 딱하니까 일단 볼상점으로 가자고. 좋아, 이쪽 마을에서는 어떤 몬스터볼이 나올까? 아니 뭐야, 기본적인 것들밖에 안 파네. 가티브면은 그냥 몬스터볼 사주면 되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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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잠깐만.
부자라며 베풀어.
아니 뭘 베풀어야.
부자라며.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좋아. 자, 여기 한 세트 flex 했다. 그래 그래, 너가 좋아하니까 다행이네. 아참, 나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너랑 오랜만에 미션 깨러 왔거든?
역시 목적이 있었군.
<laughs> 어 잠깐만, 역시 목적이 있었군? 저거 고미가 많이 쓰던 말투 아닌가? 뭐 혹시 덥진 않지? 뭐 약간 뭐 인형탈을 쓰는 건 아니겠지 이거? 지퍼가 안 달렸네?
뭐라는 거야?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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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 아무튼 일단 어 나랑 나갈까?
무슨 미션임?
아니 잠깐만, 이거 미션 책자 이거 주면 안 되는데? 어 일단은 오성 레이드를 함께 파티해가지고 처치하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성 레이드 찾으러 가자.
먼저 가. 난 잠시 가져갈 게 있음.
음 알았어. 포켓폰 갖고 있지? 오케이, 이거 연락 받아. 자 가자 리자몽.
어?
좋아, 오성 레이드굴 썰가레오 스폰. 어? 이 소리는 가티브! 오, 연락으로 받은 좌표 잘 받았나 보네. 자, 이거 봐. 전설의 포켓몬 솔가레오라고. 오호, 배틀에 욕심이 아주 많구만.
내가 캐리해줌.
오케이 오케이. 오랜만에 가티브의 포켓몬 실력을 볼 수 있겠군. 에라 모르겠다. 자시안이나 사용해야겠다. 뭐야 이거? 우와, 엄청 아름다운 포켓몬이다. 유니콘?
새로 잡은 컬렉션임.
아이, 컬렉션이라니. <laughs> 아니, 포켓몬이 무슨 뭐 장식품 뭐 소지품이야? 자, 일단 정신 똑바로 차리라고. 상대는 전설 솔가레오니까. 자, 성스러운 칼! 오케이. 어, 뭐야? 각자 한 대씩 다 때렸는데 왜 배리어가 한 칸도 안 깎였지?
솔록이랑 피카츄가 트롤이네.
아, 솔록이랑 피카츄가 약해서구나. 아, 그럴 수도 있어. 어이, 뭐야? 아니, 솔가레오 갑자기 피를 회복한다고? 아니, 솔가레오 피 백 퍼센트 됐잖아. 안돼, 내 자시안 쓰러졌어. 좋아, 자시안 부활. 아! 으, 가티브, 너 때문에 솔가레오 못 잡았잖아. 이 배틀도 못하는 멍청이.
말이 너무 심하네.
말이 심하긴 뭐가 심해. 야, 너랑 있을 때마다 배틀이 성공한 적이 없어.
때리지 마.
너 같은 애들 옛날에 본 것 같아.
나 같은 애들? 아니, 그게 누군데?
잘 먹겠습니다.
야, 밥 먹냐? 아, 뭔 밥이야. 아, 매점 가서 내 빵이나 좀 사와. 너 돈 있지?
아, 없어.
아, 그럼 밥도 먹지 마! 어휴, 피 쓸모가 없어. 야, 또 너냐? 야, 나 게임방 가야 되니까 오백 원 좀 줘봐.
돈 없어.
아, 그게 무슨 소리야? 너 뒤져서 나오면은 십 원당 한 대야. 자, 뒤져본다. 어, 음. 아, 뭐야? 아, 동전 나왔잖아. 일로 와. 그거 백 원이지? 열 대야. 아니, 무슨 어? 이상한 어 망상을 하고 있어. 난 그런 적 없다고. 괜히 사람 일진으로 만들지 마. 뭐?
그 방망이 어디서 남?
어이, 뭐야? 어, 이거 아까 상상 속의 그 방망인데? 아이, 이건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거야. 아, 근데 있잖아, 가티브. 갑자기 이런 말해서 좀 그런데 혹시 너 나의 전전 멤버인 고미 알고 있어?
몰라.
모른다고? 지난번에 분명히 고미가 가티브한테 계정을 돈 주고 빌려줬다고 했는데.
만나본 적도 없는데.
이럴 수가. 어렵군 어려워.
근데 왜 갑자기 수상함?
아이, 뭘 수상해. 자, 가티브, 우리 북극으로 놀러갈래? 좋아, 이쪽으로 따라와. 다음 목적지는 북극이다. Let's go!
오! 뭐야? 아니 이건 파오젠? 이야, 여기 오자마자 파오젠을 만나다니. 가티브, 넌 행운아구나.
잡고 싶은데.
보리.
아, 하이퍼볼? 파오젠이 그렇게 잡고 싶어?
멋지게 생겼잖아.
에? 가티브 입에서 멋지게 생겼잖아라니. 뭔가 이 단순한 리액션 설마 고민은 아니겠지? 뭐 아무튼 이 전설의 포켓몬 파오젠은 아까 말했던 고미라는 멤버가 아주 좋아하는 포켓몬 중 한 마리야. 자, 그리고 마스터볼이 두 개 있으니까 하나는 빌려줄게. 자, 나중에 갚어. 주는 거 아니야. 자, 그럼 배틀 파티 들어와. 자, 이번에는 장난치지 말고 잡자고. 자, 가자. 그다이오겸.
크니까 더 귀엽네.
귀엽다고? 어, 약간 말투도 살짝 고미 같은데. 아이 뭐 그냥 의심만 드는 거겠지. 야, 뭐야, 우리 둘 다 리자몽 쓰니까 엄청 강한데? 와, 뚜, 뭐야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엄청 빨리 끝났어. 아, 파오젠 한 마리 데려갈까? 너와 내가 운명이라면 프리미어볼로 잡히겠지. 하나, 둘. 이럴 수가. 파오젠은 나와의 운명이 아니었다. 으, 그냥 나도 잡을걸. 와, 바로 백 레벨 작업하는 거 봐. 어? 저쪽에 레이드곤 하나 더 있다. 저거까지만 잡자. <gasps> 뭐, 뭐야 이거? 메, 메타그로스인가?
전설이잖아.
아니 이것도 전설 맞네? 아니 이거 큐레무네. 좋았어. 이건 내가 잡아주겠어. 자, 이번엔 새로운 거다이맥스를 보여주겠다고. 큐레무는 강철 타입에 약하니까 다이스틸. 자, 어떠냐? 나의 초간지 까마귀가.
내 자마젠타가 더 세다고.
자, 자마젠타? 오박사의 자마젠타? 야, 아니 뭐야, 이거 내가 지난번에 박사님한테 <laughs> 삼십만 원 대신해준 자마젠타인데?
사실 빌린 거임.
음, 뭐 오케이. 일단 빨리 잡자. 빠세이. 좋아, 거의 다 잡았다. 오, 나이스. 이번에는 욕심내지 말고 바로 마스터볼. 뭐야, 실패했어? 에휴, 그래도 파오젠 하나 얻었으니까 다행이네.
또 소개해줄 포켓몬 없음?
좋아, 그러면은 고미가 좋아했던 다른 포켓몬인 이번에는 툰베어라는 포켓몬을 소개해줄게. 아아아, 아, 뭐야? 어? 뭐야, 코고미가 툰베어가 되는 걸 어떻게 알았지? 너 이 자식 설마?
이건 기본이지.
아아아, 그, 그, 그렇구나. 좋아, 그럼 한번 저 코고미 잡아봐. 에? 이봐 가티브, 너 식은 죽도 못 먹는 거야?
다 레벨이 높아서 못 때려.
싫어.
오, 세 번 만에 성공. 뭐야, 바로 진화시키게? 우와, 코고미 진화한다. 오, 곰탱이로 진화.
자, 이제 집에 가자.
에? 아니 뭐야, 포켓몬 두 마리 잡았다고 갑자기 집으로 복귀하겠다고? 어? 야, 어디가?
어, 어 힘들어. 야, 가티브! 갑자기 집으로 와버리면 어떡해.
배틀 한번 해야지.
아유, 힘들게 왔더니 이번엔 또 배틀을 하자고? 아! 아니, 이 녀석이? 나의 루나라의 힘을 보여주지. 좋아, 버텼다. 순간이동! 루나라는 레벨이 낮아서 말이야.
뭐야, 그지는.
아니, 지금 우리 파밀리쥐를 무시하는 거야? 이 녀석들 엄청 강하다고. 간다. 찍찍빼기! 찍찍! 아, 두 번밖에 안 터졌어. 헤헤, 자몽 열매를 먹여놨지. 한 번 더 찍찍빼기! 뚜시! 급소에다가 네 대 터졌군. 오호라, 초원에서 맘마드를 포획하셨나 보구만.
뭉개주겠어.
뭉개준다면 설마 지진 쓰진 않겠지? 이 때를 노렸어. 바로 비행 타입. 어? 좋아. 스피드가 암흑가오가 더 높으면은 가티브 너가 지는 거야. 아! 아이, 다이맥스를 쓰다니 치사하게.
대왕 큰 고양이다.
잠깐만, 말투가 또 왜 고미 같지? 대왕 큰 고양이다. 아, 이랬던 것 같은데. 안되겠군. 빨리 끝내고 확인해봐야겠어. 어다 요겸! 빠세이! 아, 경험치 너무 좋고 루나라랑 자시안 포급하고 있죠? 다시 맘마드.
죽어라, 사이.
어? 점점 멘트가 고미화가 되고 있는데? 아, 뭐지? 일부러 이러는 건가? 배틀 센스를 보면은 그냥 가티브 그 자체인데?
뭐라는 거야?
맞잖아! 우와! 리자몽 미러전이라니. 용의 숨결! 아싸, 마비! 아, 아, 아이, 마비에 걸렸는데 움직이다니.
훗 이겼다.
헤헤, 뭘 이긴다는 거지? 나에겐 오거폰도 있다고.
뭐야, 언제 잡았어?
이 승리는 내가 가져가겠다. 우, 어휴, 아파라. 아니, 화상 뭐야? 마비냐 화상이냐 그것이 문제로다. 정광석화! 나이스! 동시아웃! 자, 다시 파밀리지 꺼내주고. 뭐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오박사의 자마젠타는 사용하면 안 되지.
어쩔 티비.
아니, 이거 니 포켓몬이 아니잖아.
어찌라고요.
에, 화나네. 일단은 어쩔 수 없다. 찍찍빼기! 아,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안돼, 이제 레벨이 낮은 전설의 포켓몬들밖에 없어.
넌 아직 한참 멀었다.
아! 좋아, 마지막은 자시안이다. 성스러운 칼! 좋아, 격투 대 격투다. 가티브, 다른 기술 쓰면은 넌 남자도 아니야. 아! 아니, 오박사님의 자마젠타만 없었어도 아, 이 배틀은 나의 승리였는데. 에, 운 좋은 줄 알아. 내가 오늘 루나라랑 자시안 키우려고 저레벨 포켓몬 데려온 거니까. 아유, 도대체 복수는 언제 하는 거야.
이제 가.
나 잘 거임.
아니, 볼일 다 봤다 이거야? 안돼, 가티브! 돌아와! 에휴, 얻어간 것도 없고 괜히 배틀에서 지기만 했네. 나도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흠, 이걸 어떻게 해야 한담? 오늘 미션 도대체 성공한 거야 실패한 거야? 진실을 밝혀달라고 했는데.
뭐야? 어? 늦은 시간에 올 사람이 없는데? 자, 어이 깜짝이야! 아이 가티브! 너 좀 머리가 커진 것 같다?
사장님!
어이 뭐야? 어이 뭐야 귀신이다! 에이 저리가!
왜요? 나예요!
아, 아, 아니 뭐야? 가티브 몸인데? 왜 고미 목소리가 나는 거야?
아휴, 이걸 못 알아보다니. 자, 잘 보시라고요.
무슨 말하는 거야? 뭐야 이거?
헤헤.
아, 자, 잠깐만, 지금 내 꿈을 꾸고 있는 건가? 아, 이걸로 나 한 대만 때려줘.
아이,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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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분명히 아픈데? 뭐 뭐지?
뭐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아니야, 이건 뭔가 이상해. 맞아, 사실 고미가 가티브였던 거야. 헤헤, 넌 딱 걸렸어. 당장 오 박사님의 연구소로 가보자고.
그래요.
흠흠흠, 이곳에 가티브가 없으면은 저 고미가 가티브라는 사실이지.
에휴, 뭐라는 거야?
야, 가티브! 어이 뭐야? 어? 어? 에? 너, 너, 너 고미 맞아?
나와보세요.
아이 왜?
자, 지금이 몇 시게요?
지금이 어디 보자. 저녁 열한 시 반으로 돼 있는데?
맞습니다. 오늘은 만우절이라고요. 아직 안 지났어요.
에? 뭐야?
예헤이.
아니 만우절 장난친 거라고?
속았대요. 속았대요.
아니 뭐야, 고미도 진짜고 가, 가티브도 진짜라고? 아니 그럼 도대체 이 미션은 뭔데?
바보, 바보래요.
아!
바보, 바보.